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내가 살아나야 우리 가정이 살아날 수 있으며 우리 가정이 살아나야 이웃들도 살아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드린 자녀들에게 새 생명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넘치는 기쁨과 넘치는 축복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러한 기쁨과 축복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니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니 주를 보리라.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향하여 출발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할 것이다. 와, 이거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요? 백성들만 따로 올라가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만약에 내가 너희와 함께 가다 보면 너희는 지금처럼 또다시 반역을 할 것이고 이렇게 우상을 섬길 것이다. 그리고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너희를 그 길에서 진멸할 수도 있다. 나는 그것을 염려한다. 내가 가게 되면 너희들은 분명히 반역을 할 텐데 나는 너희들의 그런 패역한 짓이나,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목이 뻣뻣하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목을 뻣뻣하게 치켜들고 있는 거, 그러니까 교만한 것을 얘기합니다. 순종과는 반대되는 것이 교만이죠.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을 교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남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고집이 셉니다. 거만합니다. 그러나 순종하는 사람은 겸손하고 다른 이야기를 잘 듣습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 가지 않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 그럼 믿음이 애초부터 없었던 사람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한번 믿었다라고 하면 끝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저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항상 하나님과 동행해야만 합니다. 내 힘으로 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가주셔야만 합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셔야지만 우리는 안전하게 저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무서운 말씀에 백성들은 정말 슬퍼합니다. 백성들이 변화가 되기 시작하죠. 만약에 이스라엘과 동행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결별 선언은 사실은 인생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제 구원은 사실상 끝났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10가지 재앙을 내려주셨습니다. 그죠? 10가지 재앙을 보내주셨고, 그리고 홍해 바다를 건너올 때도 홍해 바다를 갈라주셨습니다. 그 능력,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은 여러 가지 모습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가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도 못할 뿐더러 모두 전멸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슬퍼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광야에서 몸을 단장하나? 사막과 같은 황량한 땅인데 그곳에서도 단장을 하나? 꾸미나? 화장을 할까요? 네, 하죠. 왜냐하면 인간은 늘 예뻐 보이고 싶고 화려해 보이고 싶고 멋져 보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자기 몸을 꾸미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 깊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단장하지 않는다는 말은 단장품을 내어 던졌다는 말입니다. 던져버린 겁니다, 이게. 근데 이것이 뭐가 중요한 거냐? 그냥 뭐 우리가 안 꾸민 거 화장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 정도가 아닙니다. 이러한 오늘날의 귀금속하고는 좀 다르죠. 오늘날에는 이런 것을 어떤 사치의 일종으로 생각을 합니다만, 고대인들은 바로 이러한 곳에 자기의 우상을 새겨 넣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이것은 일종의 신상들이 들어있는 우상 숭배의 근거입니다. 원래 상당수의 장신구들은 다 우상 숭배하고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우상을 숭배했던 곳을 이제 내어 버리고 하나님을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들의 지나친 화려함은 우상 숭배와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성경은 단정함을 원합니다. 이렇게 지나치게 화려한 것은 명품을 추구하고 지나치게 이렇게 사치스러운 분들은 이것은 낭비입니다. 돈에 대한 낭비이기도 하고요. 이것은 다른 사람에게 위화감을 조성합니다. 또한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게 됩니다. 우리 자기의 몸을 지나치게 꾸밀 때 어떻게 합니까? 거울을 바라보죠. 자기를 바라보는데 정작 하나님을 바라보지는 않습니다. 웃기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구원에서 멀어진 것입니다. 자, 첫 번째는 슬퍼하면서 단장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의 변화를 보면은 그들은 회막, 성막이라 그러죠. 그 성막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성막에 들어갈 때에 또 구름 기둥이 서 있는 것을 볼 때 다 일어납니다. 그리고 자기의 이게 각기 자기의 텐트, 자기의 집 문에 서서 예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은 존경과 경외심, 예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등장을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일어납니다. 어떤 존경한다는 의미, 존경은 아니더라도 적어도 존중하고 상대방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도 일어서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 이들이 자기의 문에 서서 예배하는 것, 드디어 그들은 예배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우상을 버리고 이제 주님을 바라보는 것. 진짜 좋은 예배가 뭐냐? 예배는 결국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이제 집 밖을 나서면서 잠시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찬양이 나오시는 분은 찬양을, 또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모세는 이러한 변화된 모습에 이제 중보기도 할 마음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무엇인가 요청해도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시지 않을 것이 이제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중보기도를 하면서 가나안 땅에 같이 가달라고, 하나님께서 같이 가달라고 간절하게 간절하게 중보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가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이것이 신인 동형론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마치 인간 아버지나 엄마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모습이 비춰지기도 합니다. 이거하고 비슷하죠. 아이들이 밥 투정하거나 밥을 잘 안 먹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밥 먹을 때. 자, 그렇다면 그 아이들이 이제 간식 같은 경우를 먹었거나 그럴 경우에 또 아니면 자기가 원하는 게임이나 뭐 TV 같은 거 못 보게 하면 밥을 잘 안 먹으려고 하죠. 자, 그런 아이들에게 부모님이 이제 밥그릇을 뺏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로 뺏으려고 그러는 건가요? 아니죠. 아이가 반성하면 다시 밥그릇을 주고 밥을 잘 먹게 하려는 것이 부모의 뜻인 것처럼 하나님은 인간 수준에 맞추어 주십니다. 그래서 같이 가주시겠다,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또 모세도 어린아이처럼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된 모습을 보여달라고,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가나안 땅에 함께 가시고자 가신다는 것의 증표를 보여달라. 마치 모세가 그 증표를 요구했던 적이 있죠. 지팡이를 던져서 하나님의 그 자기를 보낸 증표를 지팡이를 던지면 뱀이 되고 뱀을 집으면 지팡이가 되고 하는 그 증표처럼 그 증표를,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주의 영광입니다. 영광의 본체, 지금까지는 구름이라든가 빛이라든가 영광의 광채라든가 아니면 지진과 같은 형태로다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는 영광의 본체를 보여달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이거는 우리도, 저는 어렸을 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모세가 하나님의 뒷모습을 보았다. 그럼 하나님의 뒷모습 어떨까? 막 이렇게 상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는 없습니다. 모세가 보는 것 사실 불가능합니다. 자, 근데 분명히 영광을 모세는 봤거든요. 자, 그렇다면 무엇을 보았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영이셔서 절대 볼 수 없지만 바로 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닐까 이렇게 추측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에 나타나시는 방식은 원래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볼 수가 없습니다. 영은 볼 수도 없고 또한 우리의 눈으로 볼 수도 없습니다. 죄 많은 인간이 보면 죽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하나님이 이 세상에 나타나는 방식은 곰이나 호랑이, 용 이런 짐승의 모습이 아니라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처럼 인간의 모습으로 이렇게 뒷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모습을 본다 할지라도 사실은 죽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 많은 인간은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모세를 보호하시기 위한 조치로 이렇게 하십니다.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겠다. 그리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그리고 보호하신 이후에 너는 나의 뒷모습을 본다. 정면을 보면 너는 죽기 때문에 결국 내가 너를 보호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럴까요? 이것은 죄 많은 인간들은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들이 태양을 가까이서 보겠다고 가면 어떻게 될까요? 눈은 그 즉시 실명을 할 것이고 몸은 뜨거운 물에 타 죽고 말 것입니다. 죄 많은 인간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본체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보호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신 것은 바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보호의 조치이고 그 사랑이 우리를 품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덮어주신다는 것은 은혜로 품어주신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의 빛을 우리들에게 비춰주셨고 우리들에게 그 영광을 비춰주셨고 그리고 그 손으로 덮어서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주님은 우리들을 저 천국까지 덮어서 보호하시고 끝까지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손을 놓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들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저 천국까지 함께 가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함께 기도하실 때 주님의 영광이신 예수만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그리고 주님 품에 안아주세요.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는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